김판곤 매직이 이어지면서 말레이시아는 전역이 김판곤 신드롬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176위에 머물렀던 말레이시아는 김판곤 감독이 부임할 당시 주목을 못 받았지만 직접 증명해 보이며 이젠 동남아 축구의 강으로 다시 예전의 영광을 되찾고 있으며 피파 랭킹 137위까지 끌어올리며 최단 시간에 성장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김판곤은 늦은 시간까지 선수들과 함께 훈련하면서 자신 역시 함께 훈련에 참가하여 동기부여를 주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말레이시아 사회에서 많은 시상식과 페스티벌에도 참가하여 국민들과 가깝게 지내며 국민들의 사랑과 신뢰를 받고 있고 선수들은 김판곤을 존경한다고 말하며 최선을 다해 훈련에 임하고 있다고 말하는 등 인기가 대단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풋살 페스티벌에선 김판곤의 사인을 받기 위해 많은 인파가 몰렸으며 스타 플레이어 선수보다 압도적인 인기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2008년에 홍콩으로 건너가서 홍콩 프로축구팀 사우스 차이나의 감독으로 선임되어 2009년 팀의 AFC컵 4강 진출을 이끌었고 2009년에는 홍콩 축구 국가대표팀을 맡아 2009년 동아시안게임 우승과 2010년 동아시아 축구 선수권 대회에서 4위를 이끌었습니다. 이 공로로 2010년 홍콩 체육지도자상을 수상하였고 2011년에는 다시 귀국하여 경남FC 수석 코치를 맡았으며 2012년 다시 홍콩 대표팀 감독 겸 청소년 대표팀 총감독과 홍콩 축구협회 기술위원장에 취임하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홍콩 축구의 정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홍콩의 히딩크라는 별명도 붙게 되었죠. 2018 월드컵 예선에서는 만만치 않은 중국 원정을 0대0으로 비기는 성과를 거뒀고 그것도 모자라 중국과의 홈경기에서까지 무승부에 성공하며 중국의 대구력을 안기는데 성공하면서 재계약을 성공시켰지만 그러나 아시안컵 최종 예선에서 저조한 경기력으로 북한과 레바논에 밀려 탈락 위기에 처하면서 홍콩 내에서의 여론도 악화되었고 관중석에는 감독 퇴진을 요구하는 피켓까지 등장하면서 홍콩의 배은망덕한 냄비 근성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2022년 말레이시아 축구협회가 김판곤을 감독으로 선임하면서 여러모로 반응이 시끌벅적하기도 했습니다. 계속된 패배로 말레이시아는 국민들의 신뢰를 잃었던 상황에서 김판곤은 오랜 고심 끝에 말레이시아 대표팀 감독직을 수락했고 김판곤 감독은 2022년 말레이시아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한 후 2023년 아시안컵 본선 진출과 동남아시아 월드컵으로 불리는 미쓰비시컵 4강 진출을 이끌어내며 지도력을 입증했습니다. 김판곤 감독이 이끄는 말레이시아가 월드컵 본선 진출이라는 꿈을 이루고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에서 보여줬던 모습을 재현해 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2022년 6월 14일 방글라데시와의 경기에서 4대1로 승리, 말레이시아 대표팀을 맡은 지 5개월 만에 팀을 2023 아시안컵 본선에 진출시키는 데 성공했고 이는 2007년 이후 16년 만이며 개최국 자격 자동 진출이 아닌 예선을 거친 자력 진출로 치면 무려 43년 만의 일이며 말레이시아의 영웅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김판곤 감독은 멈출 줄 모르게 성장을 빠르게 이끌었고 2026 월드컵 2차 예선에 오만, 키르기스스탄, 대만이 포함된 D조를 배정받았고 이후 11월 16일 키르기스스탄과의 홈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으며 앞서갔지만 이후 키르기스스탄이 3골을 집어넣으며 3대1로 패색이 짙어진 말레이시아가 이후 상대의 자책골과 골로 3대3을 만들더니 기어코 종료 직전 골을 집어넣어 4대3 대역전승을 거두면서 김판곤의 지략에 놀란 말레이시아 당국은 김판곤에게 말레이시아 축구협회 기술위원장 취임과 상패를 수여하기도 했으며 대대적인 지원을 약속했고 21일 대만 원정에서도 1대0 승리를 거두며 2연승을 달리면서 동남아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조직력을 보여주면서 탄탄한 빌드업 축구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2023년 5월 11일 열린 2023 아시안컵 조 추첨에서 대한민국 요란 바레인과 2조에 편성이 되면서 자국인 대한민국과 맞대결하게 됐습니다. 흔히 전술 주기화라고 하는 선수에게 전체적인 세션을 제공해 전술을 주입시키는 훈련은 팀의 조직력과 전술적인 움직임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나 굉장히 오랜 반복 훈련이 필요한 데다가 그 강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클럽에서도 호불호가 매우 갈리는 훈련 방식인데 김판곤은 이를 참고하면서도 말레이시아의 실정에 맞게 전술을 펼치고 있고 그동안 주먹구구식 땜빵 처리였던 말레이시아 축구협회의 행정을 새로이 정리하면서 새롭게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1980년 쿠웨이트에서 열린 대회 이후에는 번번이 예선 탈락했던 말레이시아가 한국인 지도자인 김판곤 감독이 이끄는 말레이시아 축구 대표팀이 2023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본선 진출을 확정하면서 그동안 식었던 말레이시아의 축구 열풍이 다시 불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동남아 축구판에서 가장 핫한 이름 중 하나는 단연코 말레이시아 축구 국가대표팀을 지휘하고 있는 한국인 사령탑 김판곤 감독일 것입니다. 이런 승전보는 한국에도 시시각각 전달되어 그의 지도력을 감탄하고 있으며 반면 동남 국가들 역시 김판곤 감독의 능력을 높이 사면서 특히 베트남은 더욱 부러운 상황입니다. 김판곤 감독 부임 후 말레이시아는 27전 18승 3무 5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지난 20년 동안 기록을 살피면 말레이시아는 김판곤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후 가장 높은 승률을 기록하면서 말레이시아 축구 신드롬을 이끌어냈습니다. 말레이시아 사상 최초의 월드컵 최종예선 진출이라는 역사를 쓰게 된다는 점과 트로피가 없어 아쉽지만 지금까지만 놓고 보면 가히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인데 그만큼 현지에서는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판곤 감독은 계속 겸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에게 늘 너희들은 정말 잘한다.
Yes, what we have done last few days was very good.
우리는 좋은 팀이라고 말하면서 그러면서도 바로 이 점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운을 뗐는데 김판곤 감독은 우리는 피파 랭킹 137위 팀이다. 월드컵 예선에 가면 90위권 팀과 경기해야 한다. 최종 예선이나 아시안컵 본선에 가면 한국처럼 20위권 팀과도 대결해야 한다. 그 점을 선수들에게 강조하고 있다고 전하면서 최근 성적이 좋다고 그렇게 겸손하지 않은 자세로 경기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바로 잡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영자 매체 더 스트레이츠 타임스는 타이페이발로 지난 월드컵 2차 예선 2연전에서 2연승을 달리고 있는 말레이시아 축구 국가대표팀의 찬사를 보내는 기사를 보도하면서 김판곤 감독과 그의 선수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결과다. 말레이시아 축구 국가대표팀은 예상외로 100% 승률을 달성하며 월드컵 2차 예선조 1위를 차지했다라고 호평하면서 또한 김판곤 감독의 목표 달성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김판곤 감독은 이번 2차 예선에서 승점 12점을 목표로 했다. 그런데 벌써 6점을 얻어 절반을 달성했다라며 말레이시아가 굉장히 빠른 페이스로 목표를 이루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김판곤 감독은 이에 대해 겸손함을 보였는데 이번 승리는 개인이 아닌 모든 선수들의 몫이다. 우리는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려는 열정과 열망을 가지고 있다라며 본인의 용병술 혹은 슈퍼 서브 구실을 한 로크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맞추는 것보다 팀 전체를 주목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처지에서는 이제 내년 3월 예정된 오만과 2연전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할 전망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객관적 전력상 D그룹 최강으로 꼽히는 오만을 상대로 홈앤드 어웨이를 벌여 최대치의 승점을 이끌어낸다면 조 2위까지 주어지는 최종 예선, 그리고 2027 사우디아라비아 아시안컵 본선 진출권을 획득할 수 있고, 김판곤 감독은 3차 예선이 한 발 더 가까워졌다. 모든 선수들이 매우 자랑스럽고 감사하다라며 여세를 몰아 반드시 목표를 이루도록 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끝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